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유, 원장님 완전 중무장하셨는데요. <laughs> 춥진 않으실 것 같아요.
<laughs> 스윙이 될라나 모르겠네. <laughs> 와, 이거 심한데?
병원장님, 오늘은 전국적으로 첫눈이 오는데요.
예.
지금 여기는 눈보라가 치고 있습니다.
예, 첫눈이 오면은 아, 데이트를 하고 친구들과 좋은 시간을 갖고 그러는데 오늘 첫눈이 오면서 피 튀기는 전쟁을 할 것 같은 그러한 안 좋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기 어디냐면요, 충청남도 논산이에요. 이 논산은 뭐로 유명하냐면 어, 우리 군대 가면 그 전날 친구들 파티를 하고 어, 군대를 입소를 할 때 논산 훈련소에서 어, 이제 훈련을 받잖아요. 바로 이 옆이 군산 훈련소예요. 이곳이 아리스타라는 골프장이에요. 어, 해필 오늘 저희 모임에서 왔는데 날씨 한번 보세요. 온도 삼 도, 습도 오십일 퍼센트. 지금 눈이 막 눈발이 막 날려요.
네.
아, 오늘 골프가 될 수 있을까? 하지만 저는 또 이 안 좋은 악조건 속에서도 골프를 열심히 한번 쳐서 지난 한 달 전에 했던 우리 닥터스미 성형외과 한동환 원장님과 우리 목원대학교 우리 김덕주 교수님을 모시고 다시 한번 골프를 촬영을 어, 하러 왔고요. 이분들이 그 전, 그때 저와 게임을 해서 어, 소위 박살이 났어요.
네.
그래서 한 달 동안 칼을 무지하게 갈고 오늘 이렇게 자기들의 그 메인 구장에 초대를 해서 저와 대결을 했는데 해필 또 눈이 많이 나려서 오늘 타수는 예상이지만 많이 안 나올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그러나 이 와중에서도 고수는 최선을 다해서 타수를 줄이는 방향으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아리스타 골프장은 좁고 페어웨이가 그 다음에 산악 지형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 골프장으로 정평이 났고요. 거리가 길게 치는 것보다 정교하게 치는 샷을 어, 중요시 여기는 그런 골프장인 관계로 오늘 정교하게 칠 예정인데 이 눈과 이 비가 또 안 좋은 그런 어, 여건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기서 우리 김덕주 교수님께서 비웃고 있죠. 그러나 오늘 샷에는 어, 전혀 관련 없이 열심히 한번 해볼 생각이 있습니다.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 좋은 결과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그 오늘 제가 듣기로는 지난번 경기에 대한 어떻게 보면 리벤지, 그리고 교수님의 홈그라운드 그렇게 들었는데, 일단은 그거 이전에 어떤 모임이 있으시다 그래요?
아, 예.
네.
오늘은 우리 동막골프에 그 창단이 이천십일 년도에 됐으니까 횟수로 거의 뭐 십이 년, 십삼 년째네요. 예, 저희 오늘 동막골프에 네 번째 주 수요일 날 하는 모임이고요. 어, 저희 모임이 동막골인 이유는, 어, 골프 막 치는 동호회의 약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어쨌든 우리 또 그 우리 모임의 에이스인 이도훈 원장님, 어, 한번 저번에 리벤지로 잘 쳐봐서 우리 이 원장님의 그 콧대를 한번 <laughs> 납작하게 한번 만들어보는 그런 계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그 동막골에서 항상 그 최저 타수를 치시는 이도훈 원장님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교수님 오늘 모자가 너무 눈에 많이 띄네요.
아, 예. 저 그 오사카에서 구입했습니다.
진정한 골퍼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부나 언제든지 잘 칠 수 있는 골퍼. 이게 진정한 골퍼야.
어.
연습을 안 해도 잘 칠 수 있는 골퍼.
참.
눈 오는 날 몇 번이나 쳐보겠어.
이게 진정한 골퍼.
예.
<laughs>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생도 이렇게 사시죠?
<laughs> 인생.
<laughs>
자, 던집니다.
어휴.
아이고, 주인을 알아보네.
Good shot.
어. 아, 이도훈 원장 티샷 끝나자마자 바람이 불기 시작하네. 아, 나 참 이거.
어머. 그렇지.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그렇지. 어, 내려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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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대박이다. 이야, 대박이다.
어, 진짜 다 갔어?
대박.
야, 오케이, 오케이.
야, 그린 옆이야.
제일 잘 쳤어.
와, 그린 옆이요? 말이 되냐?
제일 잘 쳤어. <laughs> 오늘 되는 날이구나.
이야, 씨.
<laughs>
와.
오, 잘 쳤다. Good shot.
오. Good shot. 저기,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오른쪽에. 굴러서 여기까지.
어디 갔어? 야, 이거 좀 좀 해야겠다.
티샷이 카트길 타고 굴러서 그린 옆까지 내려왔어요. 그거 저기 통에 있는 거요.
이야, 잘 친다 진짜.
버디샷.
잘 쳐, 잘 쳐. 잘 쳐, 잘 쳐.
버디샷.
버디, 버디다.
나이스 버디!
야, 야,
어? 원장님, 이 원장님 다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덕주 나이스.
<laughs> 어?
야, 진짜 오늘 오 이상하다.
뭐
이분들 둘이 지난번하고 틀려 완전히 두 분 다.
도훈이 형 오늘 혼내러 왔어. <laughs>
버디샷.
에이, 땡겼어, 땡겼어.
에휴, 이거 오케이지 나는?
오케이, 파.
나이스.
야.
잘 쳤.
어, 삐뚤어져 보여. 눈이 조금.
와.
아유, 이제 되네.
골프는 인생하고 비슷합니다.
그지 같다.
<laughs>
야, 야, 카메라 꺼봐. 잠깐. 야, 카메라 꺼봐 이제.
인생은 운칠기삼이더라고요, 역시.
아 근데 근데 얘가 특히 뭐 딱히 잘못한 건 없어.
<laughs> 그렇지. 저는 뭐 부정행위 한 거 없습니다.
어, 이 홀이 제일 위험한 홀이야.
야, 이거 봐라.
오.
저 때문에 다들 흔들리시네.
흔들려, 흔들려. 마음이 동요하고 있어 지금. 오, 오, good shot.
잘 쳤어.
아, 좋다.
오, 약해?
야, 아이고.
오,
야, 여기서 뭐가 좀?
어?
나이스.
가자! Nice 파!
파.
나이스.
야.
파.
Nice! Nice 파!
파.
아, 얼로 가. 도훈이 형을 좀 혼내줘야 되는데.
일 번, 이 번 홀은 완전 컨디션 좋으신데 오늘?
아, 그러니까 어, 초년운이 좋네요.
운도 좋으시고. <laughs>
네. 이제 중년 말년까지 좋아야 될 텐데 이거. 오늘 이도 원장님을 혼내야 되는데. 여기가 잔디가 안 좋으니까 잘 들어가요. 퍼팅 잔디가 좋거나 매끄러우면은 안 들어가더라고.
아이고.
오!
아, 절로 쳤어. 아우, 일로 쳤어.
그냥 반 봤어요.
저렇게 쳐야 되는데 어프로치를. 어디 봤어요?
자, 바로 봤어요.
이거 제 거 아니다.
잠깐만요.
야가지 않아요?
안 약할 것 같아요.
오, 안 야가네? 여기도 잘 굴르네? 야, 이거 거의 오케이 거리인데?
오!
딱 돼요?
오, 짧어.
오케이, 오케이.
짧은 거야. 그런데
나이스 파.
이야.
나이스. 어, 고기를 먹었어, 먹었어.
이야, 대단하다.
먹었어, 먹었어, 고기.
이야, 대단해, 대단해.
<laughs>
야, 와, 이 팀 진짜.
고기 먹었어, 먹었어.
오. 이야.
이야, 역시, 역시, 역시.
파파
야, 되게 재밌다.
세이브.
야, 되게 재밌다. 아.
어.
저 촬영 다닌 거 중에 홀컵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거 잘 못 봤는데, 예.
처음 봤지? 와, 이분들이
와, 진짜.
예.
농담 아니라요.
네, 어. 칼을 갈았어.
갈았어, 갈았어.
어, 갈았어.
지금 뭐 무슨 일을 안 하고 몇, 몇 주 동안 골프만 마인드 컨트롤하고 온 사람들이에요, 이분들은.
와, 어.
나 지금 아이언 거리 나는 거 봤어?
어? <laughs> 오면서부터 막, 어, 막 이 살기가 느껴지죠.
어? 요즘 학교에서 저 골프 수업 가고 있어요. 강의.
<laughs> 우와.
퍼터 잘하는 법.
<laughs> 삼월까지 하고 그만 가자. 이제 안 되겠다. <laughs> 잘 치는 거 맞죠?
아, 예.
아, 우측인데 이거 밀렸다. 많이 밀렸어.
어, 어,
아, 내려온다.
내려와요?
어, 예, 저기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봤어? 보여? 거의 다 보여 이게?
네.
내려온지 안 내려온지 모르겠다.
아, 계속 내려왔습니다.
아니, 얼마 안 간 거야?
여기.
여기 딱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데 있습니다.
아니, 골프장에 몇 명 섭외해놨어요?
아니야, 아니야.
자꾸 위에서 누가 던져주는 거 같아. <laughs>
아, 근데 던져줬는데 그 사람이 조금 짧게 던진
어, 내려오다 말았다며.
예.
살짝 살짝 던져주세요.
거야.
예, 거리가 나야지 그 방향으로 치시면 저 언덕을 넘어가요.
어우, 나 왜 이래?
어디 갔어?
끝까지 안 맞지. 아이고, 나도 뽕샷이야. 어, 안 돼. 바뀌었어요?
아니요, 내려오고 있어요.
내려오고 있대.
어, 하트길까지 다 내려, 아, 제일 많이 내려왔네.
제일 많이 내렸어요?
네.
좋아, 좋아.
<laughs> 야, 이상해.
어?
제일 많이 들어갔는데.
파파이브지?
<laughs> 야, 오늘 덕주.
좋아.
야.
아.
오른쪽 나이스 그 방향으로.
아이고, 밀렸다, 밀렸어, 밀렸어.
조금 밀렸다. 오,
야, 여기도 이렇게 좁아, 페어웨이가. 에?
네.
<laughs>
아, good shot. 파파로.
약해, 약해. 약해, 약해. 나도 약해, 약해.
주세요. 자, 우리
간다.
나이 보긴 봐야죠. 네. 아, 안 굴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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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쓰리보기, 쓰리보기.
어려워요, 여기.
여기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여기는 저기를 드라이브를 멀리 쳐놔야 돼.
어, 여기 어려워.
그쵸?
오, 좋다. 오, 잘 맞았다. Good shot!
Good shot. 야, 날 잡았어. 오늘 밤새 온 것 같아.
어.
오늘 비 와도 쳐야 돼.
연습하고 씨. <laughs> 야, <laughs> 퇴근 그냥 씨.
아, 철수!
퇴근 그냥. 아이고, 왼쪽이네 또. 아.
아이고.
아, 또 왼쪽 쳤어. 아, 겁나 오른쪽. 아.
똑같지. 아, 야, 오늘 이 두 분이 어?
못, 못 올라갔습니다.
엄청 기도를 하고 온 것 같아.
내려왔어, 내려왔어.
Good shot. 와, 조금
어, 키스하면 안 된다.
두 분 다 치셨고.
아니요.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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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우,
이야.
와!
왜 이렇게 안 돼 오늘?
아니, 그 거리를 어떻게 맞췄지?
약하다.
아, 약했어. 버디가 나와야 되는데.
아이고, 오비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약간 오른쪽으로 쳐야 되는 거야.
아이고, 왜 이래?
Good shot. 와, 눈 때문에 공이 안 보인다. Good shot.
야, 이 사이를 통과를 해야 되네?
네. Good shot. 두 분 다 같이 치셨고.
나이스 버디!
아, 약해.
땡겼어.
아니요.
아! 맞아, 그렇게 세게 쳐야 돼.
이게 맞아, 이게.
야, 이것도 약해요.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세게 쳤는데.
우리 다음에 다시 찍자. <laughs> 이번 거는 없던 걸로 하고 날씨 좋을 때,
아, 지금 두, 두세 타밖에 차이 안 나.
어, 이게 뭐야 이거?
날씨 더울 때 다시 만나요.
어, 잠깐만요.
Good shot.
두 분은 진짜 내 그 유튜브에 진짜 단골 고객이요. 단골 진짜 나한테 돈을 줘야 돼. 이 유명한 사람들만 찍는데 씨. <laughs> 내 선전도 해주고 씨, 병원 선전도 해주고 씨.
어,
나 삭,
와.
우리
나 삭제해줘.
근처로. 아유.
자, 아유, 좋은데요? 앞입니다. 벙커 앞. 오, 벙커.
아니 뭐에 튀었어?
어, 벙커 들어갔다 다시 나왔어요. 벙커 들어갔다 나왔어요.
그렇게 맞으면 안 되는데.
Good shot. 제가 유튜브 봤는데 벙커 안에 이렇게 이거 정리하는 거 있잖아요.
어.
그거 딱 맞고 나와서 홀컵 들어가는 영상 본 게 있거든요.
아, 그래?
근데 좀 전에 그거 딱 맞고 튕겨 나오더라고요.
어, 고물에 맞고?
네.
우와.
오.
너 오늘 진짜
야, 진짜 이상하다.
<laughs> 야, 어?
예?
멘탈 무너, 무너뜨리기 작전.
어.
어?
아, 나 진짜 실력 제일 떨어지는 나는 운도 안 따네.
<laughs> 아, 실력으로 지금 온댔잖아.
대신 그럼 대신 형은 실력이 좋잖아.
혼자 온댔잖아.
하늘이요.
<laughs>
아. 아, 또 잘못했어.
아이고, 세다.
너무 보시네.
저도 좌측.
여기는 바로 보시고 조금 세게.
잘 쳤다, 잘 쳤다.
오!
그래.
이거 또 내리막이 있어요.
아, 이거 뭐야.
멋있다. 영상 잘 나오겠는데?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죠?
나이스!
오! 와, 이럴 수가 있냐? 언제 끝나, 씨.
몇 홀 남았어요?
두 월이야.
둘?
두 홀. 오케이.
십팔 홀 추가해도 돼.
안 돼요.
<laughs> 십팔 홀 추가해도 난 상관없어.
너무 싫어.
어우, 이거 안 보여, 홀이?
어우, 이거는 진짜. 어우, 어, 채는 잘
야!
맞바람이. 아,
이건 뭐 비도 힘든데 눈도 힘들다.
감독님 이런 날 촬영해 본 적 있어요?
처음이죠.
그래요? 내리막 없어요? 눈사람 말려드릴게요.
오, 안 굴러.
공에 눈이 감겨서 눈사람 만들듯이 커져요.
왜? 아니, 좌측 가야죠.
조금만.
어우, 쎄?
원래 내리막 있긴 해요?
이거 완전히 굴렀는데.
오케이, 오케이, 파.
야, 이거, 이거 묻은 거. <laughs> 완전히 저 이제.
이 뭐 방향이 의미가 없네.
안,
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응?
공이 안, 아, 공이 안 보인다.
자, 자, 우, 우그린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요, 감사합니다.
자,
첫눈처럼 너한테 가겠다. <laughs> 첫눈이 이렇게 폭설로 내리지.
고속도로 폐쇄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게.
어?
야, 장난 아니다 진짜. 오, 멋있다.
여기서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운치 있네. 야, 눈 이쁘다. 우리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데.
야, 사진 찍자 지금.
어, 한번 찍자 사진.
하나, 둘, 셋.
야,
아, 안 보여.
아, 왼쪽이다.
어.
야, 그만 치자.
아유,
야,
이제 드디어 분리되기 시작했어.
옮기를 쳐야지 뭐. 어,
고객님, 아, 형 이거 봐봐요.
나는 나는 대세에 따르겠습니다. 하여튼.
어, 옮기를 쳐야죠.
아우, 나 싫어.
야, 맛은 봤잖아.
아우.
아, 맛은 봤으면 됐지 뭘.
일단 어묵탕 드시면서 생각하시자고.
<laughs> 야, 저 뒤로 갔네? 와, 그게 내 거야, 그게 내 거야.
내 건가 봐 저게.
와. 눈사람이요, 뭉쳐가지고. <laughs> 공이 아니라 눈사람처럼 커졌어.
네. 엄청
<laughs> 나 미치겠어. 뭐
엄청 크네.
공이
부피가 <laughs> 이제 흐르더니 눈사람이 됐어. 공이 무슨 부피가 두 배야.
가보겠습니다.
<laughs> 이게 공이요? 눈사람을 누가
야.
눈사람을 만들었어.
거기도 라인 그어줘. 좋아, 오케이. 이렇게 이대로 치네. <laughs> 오.
야, 이거 재밌겠다.
올라갔다 원래 내려가죠.
이 길로 올라가나?
아, 뭐요?
오.
안 된다니까. 때려야 된다니까.
이거 안 돼, 안 돼.
안 굴른다, 분명.
자,
퍼터가 안 돼서 그렇다니까.
퍼터가 안 돼. 이렇게 세게 쳐도
와, 안, 눈사람만 된다.
올파야, 올파. 아, 그대로가?
이대로 쳐보세요. 예.
그대로.
봐봐, 지금 세지.
아, 그렇게 돼.
오.
지금 골프장에서,
네.
봐봐.
어, 골프장에서, 어?
이대로만 쳐봐봐.
자기 나름대로 퍼트의 공식으로, 어, 라인을 그어서, 어?
네.
이 눈, 눈을 없애는 그런 몰직한, 어?
아니, 이대로 한번 쳐봐봐. 여기 없애면은 가긴 가던데? 잠깐만.
골퍼들의 모습을 보고 있는 겁니다.
자.
<laughs> 나이스!
오, 봐봐, 된다니까?
자, 일단 오뎅 먹어보고.
그럼 오.